오늘 함께 나눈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우리 조금 전 영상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하시는 성도님들의 모습을 보셨는데요. 비록 마스크에 가려져서 그분들이 감사하며 지으시는 행복한 미소를 우리가 다 볼 수는 없었지만 감사하시는 그 모습은 그 자체로도 우리에게 큰 기쁨을 나눠주는 것 같습니다. 이분들 외에도 감사드리는 많은 성도님들이 계시는데요. 시간 관계상 모든 분들을 영상에 담을 수는 없었지만 분명 하나님의 카메라에는 그분들 모두가 다 담겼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보시고 기뻐하시면서 감사하는 분들께 더 큰 감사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범사라는 헬라어의 의미는 모든 상황과 환경에서라는 의미로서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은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범사가 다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범사에 감사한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기쁘고 형통한 상황은 우리가 저절로 감사가 나오지만 힘들고 슬픈 상황에서 감사한다는 것은 누구에게나 가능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감사로 우리는 신앙의 수준을 가늠할 수 있는데요. 그만큼 범사에 감사한다는 것은 모두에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은 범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일 때만 가능하기 때문에 감사는 그만큼 잘 할 수 있을 것 같으면서도 하기가 어려운 것이기도 한 것입니다. 우리 자신의 뜻 안에서 범사를 평가하면 잘된 일에 대해서는 교만할 수 있고 또 실패한 일에 대해서는 좌절하고 낙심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절과 우리 교회가 창립된 지 13주년을 맞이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배드리는 날입니다.
올해는 특별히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 우리 모두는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게다가 내년의 전망도 매우 불투명하고 그 어느 때보다도 암울한 상황입니다. 보통 추수감사절을 기념해서 이 기독교 국가들은 한 해를 돌아보며 가족과 친척, 이웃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서로 감사를 나누며 함께 식사하는 그런 전통들이 있는데요. 최근에는 미국을 비롯해서 유럽 전역에 확산되고 있는 이 코로나 상황 때문에 대부분 이 추설 모임은 자제해달라고 이렇게 권고를 받고 있는 그러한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우리 교회도 매년 이 시간이면 추수감사절과 교회 창립을 기념해서 성도들 모두가 함께 예배하고 함께 식사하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서로 즐거워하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올해는 사회적 거리두기 방침에 따라서 교회 내의 모든 행사와 식사가 중단된 상황이어서 올해는 그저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가 서로 작은 선물이라도 나누는 그런 시간으로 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감사해야 하는 이유는 감사만이 또 다른 감사를 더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힘들고 암울한 상황 속에서 좌절하고 낙심하면 더욱더 악한 영은 우리를 더 힘들게 만들고 더 파멸의 길로 끌고 가지만 아무리 어렵고 힘겨운 상황이라도 우리가 그 속에서 감사의 조건을 찾고, 아니 감사할 조건이 아무것도 없는 그리 아니하시할 상황에서라도 우리가 감사를 하면 그 감사는 또 다른 전혀 우리가 예상할 수 없었던 놀라운 감사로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지난 2010년 1월 당시 포스코 ICT는 포스데이타와 포스콘을 하나로 합쳐 회사 분위기가 무척 어수선했습니다. IT를 주역으로 하는 포스데이타와 엔지니어링 전문 기업인 포스콘의 통합은 물론 포스코 패밀리라는 큰 울타리에서는 한 가족이지만 오랫동안 각자의 영역에서 독특한 문화를 형성해왔기 때문에 시너지를 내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게다가 재무적 투자 실패에 의해서 이런 통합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루머까지 확산되면서 직원들끼리 불만 불평하면서 회사는 더욱더 힘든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사장이었던 허남석 사장님은 그 당시 포스코 사외이사였던 손욱 교수가 제안한 행복 나눔 125 운동을 기업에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잭 웰치다라는 수식어가 붙은 손욱 교수는 삼성의 모든 분야들을 다 거쳤을 뿐만 아니라 그 후에 농심 회장을 역임하셨고 또 그 회장직을 사임한 후에는 서울대 융합과학기술대학원 초빙교수로 재직하면서 이 감사운동을 기업에 전파하고 계신 분이십니다. 손욱 교수가 착안한 이 감사운동은 행복 나눔 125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일주일에 한 번은 착한 일을 하고 한 달에 2권씩 책을 읽으며 감사한 일을 하루에 5개씩 적는 그러한 운동입니다. 이 허 사장님을 비롯한 임원진들이 솔선수범해서 감사운동을 펼쳤습니다. 직원 2,600명 모두에게 감사 노트를 쓰게 했고 외부 전문가들을 동원해서 독서 토론을 이끌었으며 가나안 농군학교 직원 모두를 불러다가 100가지 감사 쓰기 일기를 시켰으며 이러한 과정 속에서 직원들의 변화보다 그 가족의 변화가 먼저 일어났습니다. 부인과 별거 상태에 있었으나 이런 감사운동을 통해 관계가 회복된 직원도 있었고 형제 간의 다툼 때문에 어려움에 처해 있던 직원은 먼저 형제에게 감사 문자를 보내면서 다시 관계가 회복되기도 했습니다. 처음에는 회사를 위한 기업 문화 활동이었지만 가정에서부터 변화가 먼저 찾아왔습니다. 아버지가 바뀌니까 가정이 화목하고 행복해졌습니다. 가정이 행복해지니까 회사의 업무도 능률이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포스코 ICT의 성과 몰입도는 이 감사 운동이 시작될 때는 58%였지만 2011년에는 83%, 그 다음해인 2012년에는 89%까지 향상이 되었습니다.
포스코 ICT의 성과를 바탕으로 2011년 11월부터 포스코 포항제철소도 감사 나눔 운동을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전 직원이 감사 노트에 하루에 5개씩 감사한 일을 적고 100가지 감사를 쓰고 사랑의 편지 쓰기 등을 했습니다. 심지어 직원들은 기계에다가 감사하다는 말을 할 뿐만 아니라 감사하다는 글까지 붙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포항제철소는 온갖 감사 문구로 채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설비 고장률이 떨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2010년에 0.23%였던 설비 고장률은 감사운동을 시작하면서 2011년에는 0.17%, 2012년에는 0.12%로 고장률이 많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갑작스러운 고장으로 야간에 직원을 호출해야 되는 돌발 호출 건수도 2010년에는 899건이었는데 2012년에는 320건으로 감소되었습니다. 또 품질 결함률도 2010년에는 3.0%에서 2011년에는 2.38%, 게다가 2012년에는 1.82%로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자동차 강판의 이 품질 결함률이 최고라고 하는 이 일본 도요타조차도 2% 밑으로 내려가지 못했는데 포스코의 강판이 1.82%까지 내려간 것입니다. 설비는 그대로인데 품질이 더욱 좋아진 것입니다. 도대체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바로 벽마다 기계마다 감사합니다라는 글을 붙여놓았기 때문입니다. 이 감사 운동이 세계적인 기업 도요타를 이기게 한 것입니다. 정말로 기계가 감사의 말을 들어서 알아들어서 그랬을까요? 알 수 없는 일이지만 분명한 것은 공장의 작업자들이 감사 인사를 붙인 기계를 이전보다 더 많은 관심을 보이면서 기계를 한 번 더 기름칠하고 볼트를 죄며 오래된 녹을 말끔히 닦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감사하니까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게 되고 자신의 작업을 더 돌아보게 되고 어떻게 하면 더 회사를 살리고 어떻게 하면 품질을 더 나아지게 하고 좋은 제품을 만들까 하는 그들의 마음의 움직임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계에까지 감사한 이 운동은 설비 부품 하나하나에까지 감사하는 이런 단계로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직원들은 발시기의 도압관 막힘 방지용 질서에다 대고 감사하다고, 감사해요 코일카, 감사해요 클러치, 이런 말들을 웃으면서 서로 나누는 그런 상황까지 되었습니다. 포스코 그룹 전체가 감사운동을 전파하는 활동을 통해서 전 세계 철강업계가 공급 과잉으로 이윤을 창출하기 매우 힘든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포스코는 수익을 낼 수 있는 기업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주어진 상황과 상관없이 감사하게 될 때 진정 감사할 수밖에 없는 놀라운 상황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감사가 감사를 낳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은혜를 은혜로 알지 못하고 우리가 누리는 감사를 그저 당연하게 주어지는 것으로 여기는 어리석음 때문입니다. 감각적으로 우리가 매번 느낄 수는 없지만 언제나 한결같이 호흡할 수 있는 이 공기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습니까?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것이라고 당연하게 여기며 그것까지 감사할 것이냐고, 그게 뭐 당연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에게 결코 감사는 일어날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도 나와 함께하는 가족에게 감사하고 계신가요? 늘 옆에 있기 때문에 소중한 줄 모르고 가끔은 귀찮고 밉기까지 해서 감사는커녕 남보다 못한 관계로 여기지는 않으신가요? 우리들에게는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치부하고 은혜를 은혜로 알지 못하는 치명적인 어리석음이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이 치명적인 어리석음은 우리의 관계를 망치고 우리에게 주어진 생업을 소중하게 여기지 못하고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에 최선을 다하지 못하게 하는 우리의 감사를 놓치게 만드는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마음 속에서 우리의 감사를 가로막고 있는 이 미련한 마음을 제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당연하게 생각되어지는 일들에 감사를 찾아내는 훈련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학교에 가고 일터에 가고 교회에 가는 이 지극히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감사하고 소중한 은혜의 시간이었는가를 우리는 이 코로나 상황에서 뼈저리게 느끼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감사가 그 어느 것 하나 당연한 것이 아니라 소중한 은혜로 여길 때 우리는 감사하게 되고 그 감사는 우리에게 더 큰 감사를 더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을 때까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질병과 가족 해체와 실직과 사고의 수많은 위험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사람들만 감사할 수 있는 것이고 앞으로도 그렇게 보호하시고 책임져 주실 하나님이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신뢰하는 사람들만 미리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삶에 감사거리를 더하시기 때문에 감사가 감사를 더하는 삶이 계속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언젠가부터 놓쳐버린 감사를 다시 회복하시고 당연하게 여기는 일들 속에서도 감사를 찾아내셔서 감사를 놓치지 않고 매 순간 감사가 이어지고 나의 그런 감사가 우리의 가정을 회복시키고 우리의 일터를 회복시키고 우리 모두가 건강한 면역성을 유지시키고 그래서 함께 더불어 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감사를 더하는 그런 삶이 이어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